블로그가 처음에 이제 나왔을 때는 일 인 미디어라기보단 라이프로그 정도, 내가 생활하는 것들을 적는 수준이었다면 점차 이런 것이 어 뭐 두 명, 세 명만 알아도 공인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한테 언급되고 이야기되다 보니까 좀 더 잘해야지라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좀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찾다 보니까 나라는 여러 가지 어떤 정체 속에서 지금의 이제 홍스랩이나 아니면 혜민아빠에서 이제 홍순성으로, 또 나라는 또 전문적인 어, 미디어를 갖는 시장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인터뷰어라는 거를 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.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, 이야기한 거를 또 듣고 그런 내용들을 사람들하고 전달하는, 그게 이제 가장 제가 큰 인식하는 부분들이고, 또 요즘 들어서 그 다양한 아이티 기반에 대한 이야기들을 쓰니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이티 칼럼니스트로, 음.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기반, 좀 전에 많은 인터뷰나 아니면 아이티 칼럼니스트로 쓴 수많은 글들을 이제 책을 내고 있으니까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저자로서, 그래서 이제 그 인터뷰어, 아이티 칼럼니스트나 저자로서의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스마트한 시대 일상의 진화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일상의 진화가 아마 스마트폰을 쓰면서, 그리고 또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내 스스로가 이제 스마트해지는 여러 현상들이 사실은 알게 모르게 느껴진 게 갖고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어떤 스마트한 게 나가, 나로부터 변하긴 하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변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. 그 첫 번째가 내가 쓰는 어떤 그 오피스부터 시작해서 내가 보는 미디어, 그리고 내가 쓰고 있는 일상의 모습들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그런 내용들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